62 계시가 문제를 해결합니다. 굿모닝입니다. 어느 분께서 생일 축하합니다 라고 말하면서 여러분을 맞이해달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왜 하나님 사람들을 생일 축하한다는 말로 맞이해달라고 하는 거죠? 라고 물었습니다. 그분이 수요일은 임마누엘 TV의 생일입니다 라고 하더군요. 임마누엘 TV가 11년을 맞이하게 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할렐루야. 전 세계 시청자 여러분 생일 축하합니다. 여러분의 임마누엘 TV가 11년을 맞이하게 됩니다. 할렐루야. 아우. 여기 계신 많은 분께서 회개할 것을 예수님께서 아십니다. 여러분이 거듭났기 때문이죠. 진정한 거듭남은 어떻게 아는 걸까요? 실수를 할 때마다 여러분은 하나님께 도움을 구합니다. 이것이 진짜 거듭난 것이죠. 여러분이 진실로 거듭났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여러분에게 즐거운 일 아닌가요? 여러분의 기쁨을 보여주세요. 이것은 예언입니다. 하늘로부터 온 메시지입니다. 여러분이 진실로 거듭났기 때문에 여러분이 회개하실 것을 안다고 하십니다.
아멘.
진짜 거듭난 사람은 실수만 하지 여러분의 양자됨이 진짜라면 죄를 짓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진짜 거듭났다면 어떤 것도 하나님으로부터 여러분을 갈라놓을 수 없습니다. 실수만 할 수 있지 죄를 지을 수 없습니다. 회개하지 않을 때 그릇된 것이 죄가 됩니다. 회개하길 거부한다면 그것이 죄가 됩니다. 진짜 거듭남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진짜 거듭남은 우리가 실수할 때마다 하나님께 도움을 구함에 있습니다. 그러면 끝입니다. 그것이 진정한 거듭남이죠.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위치는 다른 것으로 대체될 수 없죠. 항상 그 자리에 있습니다. 잠시 그 자리에서 떠나 있을 수는 있죠. 그리고 돌아오죠. 할렐루야. 믿음을 말하세요. 믿음을 말하라고 한다면 그렇습니다. 읽을 성경이 많습니다. 저는 히브리서를 꺼내듭니다. 신약은 아주 적절해 보입니다. 우리가 나눌 부분과 밀접하죠. 히브리서 4장입니다. 1절부터 읽어나가겠습니다. 증거구절은 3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할지니 그의 안식에 들어갈 약속이 남아있을지라도 너희 중에는 혹 이르지 못할 자가 있을까 함이라. 너희 중에는 혹 영광과 은혜에 이르지 못할 자가 있을까 함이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희와 같이 우리도 복음 전함을 받은 자이나 그러나 그 들은 바 말씀이 저희에게 유익하지 못한 것은 듣는 자가 믿음과 결부시키지 아니함이라. 이미 믿는 우리는 저 안식에 들어가는도다. 그가 말씀하신 바와 같으니 믿는 우리는 안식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것은 믿음과 안식이 서로 떨어질 수 없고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의 마음으로 진실로 믿을 때 마음이 항상 안식 안에 있을 것입니다. 우리 마음이 불안하고 쉼이 없다면, 이것, 저것들을 두려워한다면, 우리가 계획하고 해결하는 수고로 괴로워하고 애원하고 도움을 구한다면 이것은 우리가 아직 믿지 않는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진실로 믿을 때 안식으로 들어갑니다. 사람이 믿을 때 더 이상 걱정하지 않게 되죠. 진실로 예수님을 믿을 때 여러분은 더 이상 걱정하지 않게 됩니다. 이 부분에 주목하세요. 믿음은 힘으로 오는 것이 아닙니다. 힘으로 오는 어떤 것이든 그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믿음은 자연스럽게 오는 것입니다. 믿음은 스스로 오는 것입니다. 예를 들자면 우리가 사람을 볼 때 사람이 그 자리에 있다는 것을 알죠. 그것을 믿으려 힘쓸 필요가 없죠. 그게 믿음입니다. 1초 안에 우리는 그냥 믿게 됩니다. 믿음의 모습을 드리죠. 모든 종류의 믿음이 있습니다. 믿음의 믿음, 우리 자신을 믿는 믿음, 본성을 믿는 믿음, 이런 저런 믿음이 있죠. 사업의 믿음을 가지고 있고 우리는 사업의 믿음이라는 말을 사용하죠. 나는 너를 믿어. 너가 그렇게 해낼 거라 믿어. 믿음으로 알아. 이런 모든 종류의 믿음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 안에서의 믿음이 아닙니다. 하나님 안에서 믿는다면 하나님 안에서 단지 믿기만 해서는 안 됩니다. 오늘날 우리는 믿는다고 말하는데 그런 우리의 믿음은 어디 있죠? 믿음은 실제입니다. 우리의 행함이 우리가 믿는 것을 나타냅니다. 믿음은 오직 실제입니다. 믿음의 실제는 오직 행함으로 증명됩니다. 하나님 안에서 믿음을 가지면 모든 것이 가능합니다. 하나님 안에서 믿음을 가지세요. 믿음의 실제는 오직 행함으로 증명됩니다. 단지 믿음을 말하기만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그 믿음을 행함에 두어야 합니다. 믿음은 신념입니다. 믿음은 증거죠. 하나님 안에서 믿음을 가지세요. 많은 사람이 믿는다고 말하는데 오늘날 사람들은 어떻게 믿어야 할지 모릅니다. 믿음을 표현할 줄 모르죠. 저는 예수님을 믿어요. 라고 하죠. 예수님을 믿는다면 그에 대한 믿음은 어디에 있죠? 우리의 통치자 주님으로서 하나님을 알아야 할 뿐 아니라 아이가 아빠를 알듯이 하나님을 알아야 합니다.
주목하세요. 우리의 통치자 주님으로서 하나님을 알아야 할 뿐 아니라 아이가 아빠를 알듯이 하나님을 알아야 합니다. 아이들은 그들의 아버지를 어떻게 알죠? 선한 아이들은 그들의 아버지에게 의지합니다. 선한 아이들은 그들의 아버지가 얼마만큼 사랑하는지 알죠. 선한 아이들은 얼마만큼 그들의 아버지가 신실한지 압니다. 그것이 선한 아이들입니다. 믿음은 적용할 수 있고 응용할 수 있습니다. 믿는다고 말합니다. 믿음을 나타낼 수 없다는 것을 알기 때문이죠. 우리는 믿음이라는 것 아래에 숨어요. 믿음은 적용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모든 축복을 믿음으로 적용할 수 있고 축복을 우리 가운데 드러나게 만들 수 있죠. 하나님 안에서 믿음을 가지세요. 성경은 약속들로 가득합니다. 모든 문제에 있어서 우리가 믿음이 있다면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행하시는 약속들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믿음이 있다면 하나님이 우리의 말을 들으실 것입니다. 믿음이 없는 사람은 죽은 것입니다. 일어나지 않는 믿음은 죽은 것입니다. 우리 중 몇이나 아이들이 아빠를 아는 것처럼 저는 하나님을 압니다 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없습니다. 여러분은 통치자 주님으로만 하나님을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소유하시고 하나님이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의 아버지시죠. 그것이 전부입니다. 질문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어떻게 믿음을 갖는 것일까요? 우리는 우리 주변 매일의 상황을 통해 하나님 안에서 믿음을 갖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믿죠. 저를 보세요. 말하길 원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손을 들길 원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반기길 원합니다. 저는 예수를 언급할 것입니다. 기침을 하나요? 기침하기 전에 예수 이름을 부를 것입니다. 옷을 차려입나요? 손을 들기 전에 예수 이름을 부릅니다. 제 머리를 빗어야 하나요? 노력하기 전에 예수님을 먼저 부릅니다. 믿음은 실제이기 때문입니다. 아이들이 아빠를 알듯이 아이들이 모든 것에 있어서 아빠를 의지하듯이 엄마 아빠, 아이들은 그들의 아빠에게 모든 것을 의지합니다. 선한 아이들이 혼자 힘으로 하는 법이 없습니다. 좋은 아이들에게 있어서 그렇습니다. 선한 아이들은 혼자 힘으로 하는 법이 없습니다. 모든 일에 아빠를 부를 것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성경은 우리를 자녀라 부릅니다. 우리 자녀들은 우리 안에 계신 분은 더 위대하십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여러분을 어른으로 부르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선생님으로 부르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어머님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만 스스로 어머님이라고 부르죠. 그런 이름들로 천국을 가는 것 아닙니다. 천국에서 여러분을 자녀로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다양한 이름들로 불리는 것을 즐깁니다. 목사나 선지자로 불리는 것을 즐기죠. 하지만 천국에 가보면 여러분은 그냥 아이들입니다. 여러분이 사용하고 있는 다양한 이름들이 여러분 스스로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여러분이 갖고 계신 문제죠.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은 그냥 자녀입니다. 하나님께 완전히 의존해야 하죠. 먹을 때도 예수님, 손을 씻을 때도 예수님, 머리 빗질할 때도 예수님, 안경을 쓸 때도 예수님, 앉을 때도 예수님, 일어설 때도 예수님, 목욕할 때도 예수님, 차려입을 때도 예수님, 여러분을 맞이하면서 잘 지내시죠? 라고 인사하기 전에 예수님을 부릅니다. 천국에서 어떤 이름으로 여러분을 알까요? 그냥 하나님의 아이들로서 알게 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들이 마마라고 부르죠? 그게 머릿속에 박혀 있어요. 맞습니다. 엄마, 네, 그렇게 믿습니다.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제 깨닫고 더 겸손해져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저는 자녀입니다. 자녀로서 어떻게 해야 하죠? 자녀처럼 행동해야 합니다. 그리고 제 아버지를 알아야 하죠. 알겠습니다. 다른 분 또 계시나요? 하나님께 완전히 의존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버지시기 때문이죠. 자녀는 아버지께 어떻게 의존해야 하죠? 하나님 안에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은 실패하지 않으신다 라는 믿음을 갖는 것입니다. 안식 안에 들어갑니다. 아버지 근처에 있을 때 아버지께서 돌보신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누가 더 간단하게 말해주실 분? 당신은 하나님에게 누구인가요? 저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당신의 자녀가 당신을 부르는 것처럼 당신이 하나님의 자녀인가요? 하나님의 아버지가 아니고요. 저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아버지가 아니고요. 아닙니다. 삼촌은 아니세요. 아닙니다. 형은 아니고요. 아닙니다. 회사의 MD는 아닌가요? 아닙니다. 열방교회의 지도자는 아니신가요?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알아야 합니다. 이것이 오늘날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문제입니다. 집에서 보고 계신 시청자 여러분 잘 들으십시오. 계시를 받지 않고서는 아무도 이 부분을 설교하지 않을 것입니다. 순수 계시입니다. 저는 여러분의 문제를 풀어줄 계시를 가지고 나옵니다.
여러분의 문제를 해결해주는 계시죠. 여러분의 자녀, 아버지 앞에서, 여러분의 삼촌, 형제 앞에서, 누구 앞에서든 저는 갑부이고 지도자이고 이 세상에 있는 전부입니다. 하나님을 생각하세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아버지께 있어서 자녀의 지위는 어떤 것일까요? 하나님께 완전히 의존하는 것입니다. 말하기 전에 예수님을 찾으세요. 뛰고 싶을 때 예수님을 찾으세요. 자녀들은 스스로 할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아이가 혼자서 어떤 일이든 할 수 있을까요? 할 수 없습니다. 그게 여러분입니다. 이것은 깊은 뜻이 담긴 계시입니다. 하나님께 완전히 의존해야 합니다. 여러분에게 얼마나 하나님이 필요한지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의 자녀가 집에서 여러분을 필요로 하는 것처럼 여러분도 하나님이 얼마나 필요한 분인지 알아야 합니다. 선한 아이들입니다. 나쁜 아이들 말고요. 나쁜 아이들이 있기도 하죠. 여러분이 집을 비울 때 어린 자녀들은 냄비를 열어서 스프를 먹기도 합니다. 말하는 것도 보는 것도 하나님께 완전히 의지해야 합니다. 입는 것도 행하는 것도 모든 것을 하나님께 의지해야 합니다. 이 세상에서 자존심은 잊으세요. 자녀들로부터 받는 존경을 잊으세요. 교회 성도들이 여러분을 선지자, 치료자, 지도자 등 이런 저런 것들로 부르죠. 가끔 제가 가다가 저를 열방교회 지도자님이라고 부르면 저는 듣지 않습니다. 그런 호칭이 헛되고 헛된 것이라는 것을 저는 알기 때문입니다. 지도자는 하늘에 계십니다. 저는 아니죠. 여러분이 저를 죽이고 싶어 한다는 것도 알아요. 우리의 통치자 주님으로서 하나님을 알아야 할 뿐 아니라 자녀가 아빠를 알듯이 하나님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도 하나님을 자녀가 아빠를 알듯 그렇게 아시나요? 하나님을 찬양하고 사랑하고 예배드리고 춤추고 하나님을 대변하고 어디에 가든 예수님만이 주님이시다. 하나님은 구속자며 구세주시다. 라고 말합니다. 그것 말고는 예수님에 대해 더 이상 말할 것이 없습니다. 여러분을 변호하고 무슨 말을 할 때 나는 크리스천이야. 나는 거듭났지. 라고 말합니다. 정말로 예수님을 자녀가 아빠를 알듯이 그렇게 예수님을 알고 계시나요? 성경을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읽습니다. 성경을 인용하거나 구절과 관련된 말을 할 것입니다.
여러분은 싸울 수 있습니다. 성경을 인용하는 누구와도 대면할 수 있습니다. 학위도 있고 어느 정도 수준이 있어요. 안 가지고 있는 것이 없죠. 우리는 선지자고 치료자고 우리는 이렇고 저렇고 하나님을 자녀가 아빠를 알듯이 그렇게 하나님을 아십니까? 우리가 누군지 되돌아보세요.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어디서든 스스로 소개할 때 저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라고 말하세요. 여러분은 하나님의 아버지라고 말하죠. 하나님 아버지라고 말한 적 있죠? 스스로 어떻게 소개하시나요? 하나님의 자녀로서 소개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 자녀처럼 행동할 수 없으시나요? 왜 하나님께 엄마처럼 행동하시나요? 당신이 하나님을 낳으셨나요? 아니요. 그러나 당신의 행동은 어려움이 있을 때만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지 않습니까? 당신은 하나님이 얼마나 당신에게 필요한 분인지 모르십니다. 당신이 하나님의 자녀라면 왜 당신은 자녀가 아빠를 알듯 그렇게 하나님을 알지 못하시나요? 믿음이라는 단어는 이런 것에 관한 것입니다. 믿음이 무엇입니까? 믿음은 일반 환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믿는 마음입니다. 앉을 때도, 일어설 때도, 목욕할 때도, 차려입을 때도, 안경을 쓸 때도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그런 평범한 일들에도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다면 큰 문제를 말해보세요. 여러분은 하나님의 깊은 곳까지 갈 겁니다. 인생을 사는 최고의 방법을 오늘 여러분께 말씀드린 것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왜 하나님께 자녀처럼 행동할 수 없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자녀처럼 행동하십시오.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반드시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얼마나 필요하신 분인지 알아야 합니다. 앉을 때도, 먹을 때도, 마실 때도, 잠잘 때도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일어날 때도, 사람들을 맞이할 때도 하나님이 필요하죠. 안경을 쓸 때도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혼자서는 할 수 없죠. 나는 스스로 할 수 없다 라고 말하세요. 제 스스로 안경을 쓸 수 없습니다. 하나님 씌워주세요. 저는 아이입니다. 저는 아이입니다. 라고 말하세요. 저는 아이입니다. 안경을 씌워주세요. 여러분에겐 이 힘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은 이 힘이 여러분의 것이라고 생각하시죠? 그 힘은 여러분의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에게 힘이 있고 스스로 안경을 쓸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힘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 힘이라고 인식하지 못하죠. 사탄에게 공격이 오면 손이 마비됩니다. 그때 하나님의 힘이라는 것을 깨닫죠. 여러분은 그것이 하나님의 힘이라는 것을 몰랐습니다. 여러분은 그것이 여러분의 힘이라고 생각했었죠. 안경을 써야 할 때마다 여러분은 안경을 그냥 집어듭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힘이라는 것을 알지 못하죠. 그러나 사탄의 공격이 오면 이 부분을 알게 됩니다. 사탄이 공격해서 손이 마비되면 하나님께 해방과 치유를 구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움직이게 해주세요. 라고 말하죠. 여러분이 그때서야 하나님의 힘으로 인식하죠. 제발 그때까지 기다리지 마세요. 주님의 힘입니다. 라고 말하세요. 주님의 힘입니다. 앉는 것도 일어서는 것도 주님의 힘입니다. 사람들을 맞이하는 것도 주님의 힘입니다. 보는 것도, 잠자는 것도, 사랑하는 것도, 행하는 모든 것이 주님의 힘입니다. 여러분의 크리스천 삶을 작은 것에서부터 시작하세요. 이곳에 많은 설교자가 계십니다. 이곳에 앉아 계시죠. 그분들께 제가 설교하시도록 마이크를 드리면 아무도 제 말을 듣지 않으실 겁니다. 그분들은 그분들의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형제님들, 우리의 성경을 닫고 계시의 말씀을 들어봅시다. 오직 계시만이 우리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무엇이 우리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요? 계시입니다. 더 크게 말하세요. 계시입니다. 이 성경을 보세요. 여러분이 계시로 와닿기 전에 먼저 성경을 묵상해야 합니다. 묵상을 통해서 말씀에서 계시가 나옵니다. 지금은 그것은 성경입니다. 이 성경이 계시가 되기 위해서는 성경을 묵상해야 합니다. 묵상을 통해서 마음으로 곱씹어 볼 때 그것이 계시가 됩니다. 묵상이 계시로 이어집니다. 여러분이 읽는 것을 묵상하고 마음속으로 곱씹어 보세요. 마음속으로 곱씹어 볼 때 마음에서 일어나는 일을 알게 됩니다. 무엇을 통해 일어난다고요? 묵상입니다. 마음속으로 계속해서 하나님 말씀을 깊이 생각해 보세요. 그게 계시가 됩니다. 마음으로 깊이 생각해보는 과정이 입으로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묵상할 때 하나님 말씀이 여러분에게 영향을 주고 성품이 됩니다. 누구나 살 수 있는 이 성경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시장에 가면 복사본을 주기 전에는 아무도 크리스천이냐고 물어보지 않을 것입니다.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돈이죠. 그래서 말씀드립니다. 여러분이 나쁜 사람이라면 여러분의 성경도 또한 나쁘게 됩니다. 여러분이 선하다면 성경도 선하죠. 이것이 모두가 성경으로 들어가야 하는 이유입니다. 이제 계시가 일어나게 하기 위해서 여러분의 마음속에서 묵상을 거쳐야 합니다. 무엇을 거쳐야 한다고요? 묵상. 묵상은 우리 마음에서만 일어날 수 있습니다. 묵상과 생각하는 것 사이에는 차이가 있습니다. 묵상은 한 차원 더 높은 수준인데 반의 생각은 더 낮은 차원이죠. 상위 수준과 하위 수준입니다. 여러분이 염려하면 여러분이 생각하기 시작합니다. 묵상할 때 걱정하지 않습니다. 묵상하기 위해서는 걱정에서 자유롭게 되어야 합니다. 걱정에서 자유롭게 될 때 묵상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께 완전히 의지합니다. 라고 말하세요. 내게 하나님이 얼마나 필요한 분인지 나는 알아야 합니다. 모든 일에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심지어 말할 때도 볼 때도 하나님이 필요로 합니다. 내겐 더욱 주님이 필요합니다. 주님이 더욱 필요합니다. 예수님 매일 내겐 더욱 주님이 필요합니다. 주님이 더욱 필요합니다. 예수님 매일 내겐 더욱 주님이 필요합니다. 주님이 더욱 필요합니다. 예수님 매일 내겐 더욱 주님이 필요합니다. 주님이 더욱 필요합니다. 예수님 매일 한 송이 꽃이 비를 필요하듯이 한 마리의 새가 바람이 필요하듯이 주님이 더욱 필요합니다. 예수님 매일 내겐 더욱 주님이 필요합니다. 더욱 주님이 더욱 필요합니다. 예수님 매일 내겐 주님이 더욱 필요합니다. 주님 내겐 주님이 더욱 필요합니다. 주님이 더욱 필요합니다. 예수님 매일 자리에 앉으십시오. 주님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노트에 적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리고 아버지께 자녀로서 행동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자리에 앉으라고 말씀드렸을 때 하나님과 동행함 없이 앉으셨어요. 여러분이 깜빡하신 거죠. 여러분은 그런 가짜 힘에 익숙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아이이기 때문에 행하는 모든 일에 하나님이 필요로 합니다.
여러분 스스로 하나님의 자녀라고 소개했습니다. 하지만 행동은 다르게 하죠. 이것이 믿는다고 하지만 어떻게 믿어야 하는지 모르고 믿음을 어떻게 표현해야 하는지 모르는 이유입니다. 우리가 표현하는 것이 우리가 믿는 것입니다. 믿음이 있다면 믿음에 상응하는 일이 일어나야 합니다. 믿음은 일을 통해 표현됩니다. 이 일을 통해 믿음이 완벽해집니다. 이 일을 통해서 믿음이 증명됩니다. 이 일을 통해서 믿음이 완전해집니다. 믿음과 일이 서로 동의하지 않는다면 우리 믿음에 문제가 있는 것이 틀림없습니다. 믿음의 믿음이나 우리 안에 있는 믿음이든 그것은 자기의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믿음과 행함이 서로 동의하지 않는다면 우리 믿음에 문제가 있는 것이 틀림없습니다. 믿음의 믿음이나 우리 안에 있는 믿음이든 사람이 행한 것을 믿는 믿음, 과학, 지식 등의 믿음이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믿는 것입니다. 가끔 우리가 교회에 가면 많은 사람을 보게 되는데 아름다운 교회를 보죠. 우리의 믿음이 거기에 있습니다. 대형교회, 멋진 사람들, 대통령, 이런 부분들이 우리 믿음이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아니면 하나님의 사역자들이 설교하는 방식으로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이런 것은 좋은 설교자죠. 그것만으로 우리 믿음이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것이 사람이 행한 것으로 여겨집니다. 우리 주님 안에서의 믿음, 예수 그리스도는 초자연적인 것과 관련된 것입니다. 믿음은 실제입니다. 믿음은 신념만큼이나 단순하죠. 믿음은 추상적으로 표현될 수 없습니다. 그것이 오늘날 사람들이 믿음이라는 말 아래 숨는 이유입니다. 나는 그리스도를 믿어. 나는 믿는 사람이야. 믿음이라는 단어는 신뢰와 관련 있습니다. 결국에는 우리가 하는 일이 우리의 믿음을 증명하죠. 여러분의 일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일이 여러분의 믿음을 증명합니다. 여러분의 일이 여러분의 믿음을 완벽하게 합니다. 믿음은 일과 함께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저는 지금 하나님의 자녀분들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십니까? 그렇습니다. 더 크게 말하세요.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 자녀라는 것만 인식하고 계세요. 하나님 자녀에게 필요한 것은 모든 것이 아버지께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것이 완전히 의지하는 것입니다.
아빠가 없이 자녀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러분은 사탄에게 공격을 받을 때만 하나님을 부릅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구하지 않으시는 이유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이 이기적인 이유로 하나님을 부르고 있다는 것을 아십니다. 이기적인 이유는 어떤 것일까요? 여러분을 구조하기만 하는 것이죠. 여러분을 구조하고 나면 여러분은 다시 여러분만의 삶을 살아갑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삶 전체를 원하십니다. 삶의 일부분이 아닌 전체를 원하십니다. 돌아가셔서 이 부분에 관해서 생각해 보세요. 묵상, TB 조슈아 선지자가 가장 강조하는 것은 묵상입니다. TB 조슈아 선지자의 묵상의 정의는 이 책의 367쪽 마지막 줄에 나온 대로 오직 하나님 말씀에만 초점을 맞추는 것입니다. 묵상을 다르게 표현하면 하나님 말씀만 상상하는 것입니다.